금요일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밴쿠버 맞아? 할 정도로 갑자기 쏟아지더라고요. 그런데 토요일 아침 일어나 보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날씨가 너무 화창한 겁니다. 어제 gardening을 빡세게 했더니 몸이 좀 찌뿌둥한데 이럴 때 비라도 뿌려주면 핑계 삼아 한번 쉬어보는데 말입니다. 에이, 햇살이 너무 좋으니 오늘도 나가봐야겠습니다. 오늘 하이킹 장소는 North Vancouver 마운트 시무어에 있는 골디 레이크입니다. 마운트 시무어는 겨울이면 skier들로 북적이는 곳이에요. 산우회에서 보통 이곳을 갈 때면 미스터리 레이크로 갑니다. 그런데 인기 있는 곳이라 코로나19 때문에 요즘 하루 인원을 제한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골디 레이크는 아직 day pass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미스터리 레이크보다는 쉽고 한적한 trail인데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나 혼자 통째로 호수를 감상하고 싶은 사람이나 어린아이를 동반한 가족들이 찾는 곳이라 합니다. 올해 유난히 밴쿠버에 모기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출발 전에 모기 쫓는 약도 꼼꼼히 발랐습니다. 그런데 얼굴에만 모기장을 친 분도 계시네요. $1 shop에서 구입했다고 하는데 저도 당장 사야겠습니다. 대장님 인솔하에 출발을 했습니다. 하이킹 올 때마다 이게 뭔가 참 궁금했었는데요. 골디 매직 카펫이라고 한다네요. 겨울에 skier들이 차가운 눈을 안 맞아도 되게 튜브 모양으로 디자인된 최신의 리프트라고 합니다. 길이 숲으로 이어집니다. 쉬운 길이지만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매우 미끄러웠습니다. 캔디 언니는 오늘 미끄러져 큰일 날 뻔했어요. 남편도 진흙 구덩이에 발이 빠져 등산화가 다 젖었고요. 온 신경을 곤두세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뎠습니다. 이 시기쯤이면 하이킹 도중 간간히 멈춰 블루베리 따먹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야생 블루베리는 농장에서 키운 것보다 알이 작습니다. 맛은 약간 새콤하고요. 70, 80대 회원님들이 귀여운 블루베리를 따서 드시는 거 보면 꼭 아이들 같습니다. 골디 레이크에 도착했습니다. 호수물에 비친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 그리고 초록 나무들, 물 위에 떠있는 수련잎도 보이고요. 호수 가장자리에 핀 별 모양의 이끼들도 아름답습니다. 호수를 끼고 돌아 반대편으로 갔습니다. 산자락에 걸린 저건 구름이죠.
여기에 도롱뇽이 살아요.
이 호수엔 도롱뇽도 산다고 합니다.
Trail이 짧아서 Flower Lake까지 마저 돌고 왔습니다. 길이 진흙투성이에 미끄러워 발끝에 온 신경을 집중해서 걸어야 했어요. 하지만 나오길 잘했네요. 신선한 공기 마시니 몸도 가벼워지고 기분도 상쾌해졌습니다. 이런 맛에 하이킹 하는 거죠.